많은 사람들은 부적이나 굿 같은 도구와 의식 자체에 주술적인 힘이 있다고 믿지만, 오컬트 관점에서는 현실을 움직이는 본질적인 힘은 결국 믿음에서 비롯된 사념의 힘이라고 말합니다. 여기서 사념을 만들어내는 근원은 핵심 믿음이라고 하죠. 편의상 핵심 믿음은 신념 코드라는 단어로 대체해서 이야기를 이어나가겠습니다. 핵심 믿음, 즉 신념 코드는 세상을 어떻게 해석하고 판단할지를 결정하는 내면의 운영체계이자 무의식을 재구성하는 틀입니다. 오컬트에서는 이 신념 코드를 조율해 무의식의 패턴이 바뀌면 그에 맞춰 현실 경험도 변한다고 믿습니다. 그래서 이를 반영한 부적이나 굿 같은 주술행위는 사실 무의식을 재설정하는 방법이라고 보는 거죠. 모든 주술의식은 무의식을 변형시키기 위한 촉매이기 때문에 의식적으로는 명확하게 설명하기 어려운 상징과 비유를 복잡하게 조합한 요소를 사용합니다. 논리를 자극하는 직설적인 언어나 설명은 의식의 검열을 강하게 불러오고 무의식까지 도달하기 어렵다고 보기 때문이죠. 그래서 주술에서는 일부러 모호한 상징, 다층적인 맥락, 기묘한 절차를 통해 머리로는 다 이해할 수 없지만 왠지 납득되는 구조를 만듭니다. 이 복잡성과 모호함이 의식의 필터링을 작동하지 못하게 만들고 무의식이 새로운 신념 코드를 받아들이도록 무의식으로 가는 길을 열어주는 장치라는 해석입니다. 참고로 이런 점에서 주술행위와 예술행위는 매우 비슷한 메커니즘을 가집니다. 둘 다 대상과 행위에 의미를 부여하고 감각을 강하게 자극하여 형이상학적인 느낌과 정서적인 반응을 불러일으켜 정신적인 변화를 촉진한다는 점이 닮았죠. 모든 주술적 행위의 기반이 믿음이다 보니 그 믿음이 왜곡되면 주술 도구와 의식이 쉽게 집착과 불안의 근원이 되기도 합니다. 무의식을 설정하는 도구였던 것이 어느 순간 내 운명을 통제하는 본질로 격상되는 순간부터 문제가 시작되죠. 예를 들어 나를 보호한다고 믿었던 부적을 잃어버린 후 신의 가호가 사라진 것 같은 강한 상실감과 불안, 그리고 불길함을 느끼는 경우를 떠올려 볼 수 있습니다. 이때는 주체가 나 자신이 아니라 부적과 의식으로 완전히 넘어간 상태라 매개체에 작은 변수만 생겨도 멘탈 자체가 흔들리고 정신적 지지 기반이 붕괴하기 쉽습니다. 이 균형이 무너질 때 주술은 자기 파괴적인 집착으로 바뀌기 쉽다는 점을 상기하고 경계할 필요가 있기에 힘의 근원은 언제나 나의 의도와 신념이라는 축을 유지하고 도구와 의식은 그 힘을 집중시키는 보조장치로 보는 것이 정신건강에 이롭다고 생각합니다.
탈리즈만 혹은 부적은 특정 목적과 상징을 한 물체에 의도적으로 새겨 넣어 그 물체가 의도와 사념 에너지를 담는 그릇이 되도록 설계한 장치입니다. 부적, 즉 탈리즈만은 사랑, 돈, 명예 같은 목적을 위해 문자, 색, 문양 같은 상징을 사용하고 낮과 밤, 달의 위상, 산과 바다 같은 시간, 공간의 맥락까지 고려해 다층적인 의미를 부여하며 주술 도구를 제작합니다. 그래서 탈리즈만 제작 과정은 결과물인 부적이면서 동시에 제작 과정 전체가 하나의 ritual이기도 하죠. 설계하고 정화하고 봉헌하는 모든 과정이 감각으로 무의식의 메시지를 새겨넣는 의식이 되고 그 과정에서 사념 에너지가 물체에 축적된다고 보는 거죠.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는 두 가지입니다. 첫째, 도구는 에너지의 근원이 아니라 에너지를 활용하기 위해 사용하는 촉매에 가깝다는 것. 두 번째, 이 과정을 통해 축적되고 흐르는 힘은 결국 사용자의 의도와 사념 에너지라는 것. 오컬트에서는 에너지가 조화롭게 순환하면 복을 불러일으킨다고 하고 에너지가 막혀 왜곡되고 뒤틀리면 액을 일으킨다고 하죠. 그래서 탈리즈만은 복을 끌어당기거나 액을 막아내기 위한 도구로서 사용되어 왔습니다. Ritual은 시간과 공간에 의미를 부여해 한 방향으로 의도와 에너지를 모으는 구조화된 행위입니다. 직관적으로 말하면 사념의 힘을 활용하기 위해 설계된 정교한 무대 연출이라고 할 수 있겠죠. 시간 ritual, 특정 요일, 절기, 행성의 상징, 달의 위상 등 시간이라는 요소를 의식에 배치하는 기법은 오래전부터 사용되어 왔는데, 예를 들어 주술의식으로 풍요와 번영을 얻고자 한다면 무언가가 성장하고 번성하는 흐름을 상징하는 시기, 예를 들어 낮이 가장 긴 날, 혹은 여름이 시작되는 날에 의식을 진행하는 식입니다. 이때 핵심은 의식의 시간을 정하는 행위는 목적이 연상되는 시간이라는 비유로 설득력 있는 맥락을 형성하는가입니다. 이 개연성 있는 맥락 덕분에 의식과 행동이 한 방향으로 모이고 의도와 에너지가 집중되고 활성화된다고 보는 거죠. 공간 ritual. 공간 ritual에서는 원, 삼각형, 사각형 같은 기하학적 도형으로 진을 만들고 물, 불, 공기, 땅을 상징하는 성물을 배치해 공간 전체를 하나의 상징 언어로 구성합니다. 카발라의 생명의 나무, 야킨 보아즈 기둥, 음과 양, 자비와 질서, 확장과 수축처럼 상반된 힘이 균형을 이룰 때 신의 힘이 드러난다는 세계관을 시각화한 사례들입니다. 이처럼 시간과 공간에 상징을 촘촘히 심어 몰입하면 무의식 속 에너지 블럭, 즉 장애물이 사라지고 에너지가 흐르는 통로가 열려 신의 힘이 현실에 현현한다고 믿습니다.
공간에 배치한 시각적 이미지로 최면과 비슷한 트랜스 상태, 깊은 몰입과 의식의 전환을 유도한다고 믿는 거죠. 오컬트에서는 물리적인 공간이 아닌 정신적인 공간을 표현하는 말이 있습니다. 성스러운 공간, 에너지 vortex라고 부르고 명상 상태나 의식의 전환으로 묘사하기도 하죠. 아무튼 표현은 달라도 핵심은 같아서 트랜스 상태라고 불리는 무의식 공간은 주술적인 힘을 활용할 수 있는 통로가 열린 상태라고도 합니다. 정리하자면 힘의 본질은 부적이나 주문 같은 물건과 형식 자체에 있다기보다는 나를 설득할 만한 개연성 있는 맥락과 그 이야기를 받아들이는 믿음, 사념의 힘에 있다고 할 수 있습니다. 결국 모든 주술 도구와 행위는 힘의 근원이라기보다 이미 존재하는 믿음과 의도를 한 점으로 모아주는 렌즈이자 증폭기라는 거죠. 부적과 굿 같은 탈리즈만과 ritual은 시간, 공간, 상징, 감각을 통합해 형이상학적인 에너지를 현실에 연결하려는 의식이자 무의식을 변형하는 예술 행위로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모든 과정의 중심에는 언제나 개연성 있게 나를 설득하는 믿음이라는 가장 강력한 주술이 자리하고 있습니다.